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계좌에 달처럼 빛을 비춰줄 문선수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오 점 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그대로 장 마감을 하면서 구만 천이백 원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을 찍지는 않았지만, 자, 어제 보시면은 캔들이 굉장히 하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변동성도 큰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어제 월요일, 이 검은 월요일이라고 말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빠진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런 회복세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 양봉 만들면서 장 마감을 했어요. 자, 이렇게 어제 하락세 그대로 회복을 하는 모습 오늘 보여주면서 장 마감을 했는데, 이 요즘 이 두산에너빌리티 보면서 이 마음이 편한 분 솔직히 많이 계실 것 같진 않습니다. 이 변동성도 크고요. 자, 이 크게 빠지는 거 이제 어제 말고는 뭐 그닥 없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시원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없기 때문에 이 뉴스를 보면은 좋아 보이는 건 맞는데 이 주가는 생각만큼 반응을 안 해주는 그런 흐름이 보이고 있어서 뭔가 마음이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많이 계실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요즘 두고 이러한 생각이 계속해서 반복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이야기 많은데 왜 주가는 이렇게 답답할까? 오늘은 이러한 중심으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조금 더 냉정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시장에서 보기 드문 종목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테마, 이것은 강합니다. 그리고 스토리도 명확하고요. 이 주가는 그 속도를 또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상황을 정확하게 표현한 문장이고요. 이 원전이라던가 수소, 가스터빈, 이 에너지 관련, 이 에너지 전환이라는 큰 그림 안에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차지하는 위치는 여전히 중요한 거 사실입니다. 이건 변한 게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답답한 이유, 이 회사가 나빠서가 아니라 이 기대감, 이미 한 차례 앞서서 작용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단기 테마로 갑자기 튀어오른 그런 도-, 종목이 아니죠. 이 몇 년에 걸쳐서, 긴 기간에 걸쳐서 구조적으로 이야기되어 온 종목이고요. 이 그만큼 한 번의 상승에 모든 기대를 쏟아붓는 종목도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러한 흐름, 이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아쉽고요. 이 속도를 조절하는 그런 과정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하루하루 주가 움직임에 가-, 감정이라는 게 과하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멘탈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하루하루 주가 움직임에 계속해서 반응하다 보면 감정이 과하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피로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요즘 주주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마음을 가장 불편하게 만드는 건 바로 이러한 부분일 거예요. 빠질 때는 이렇게 밀릴 이유가 있나 싶기도 하고요.
조금 반등하면 이제 가나? 이렇게 기대하다가 다시 멈춥니다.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종목 자체에 대한 신뢰보다 인내심이 먼저 시험받는 그런 구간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대형주, 특히 정책과 국가 프로젝트와 엮인 종목들이 이게 공통적으로 겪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한 번에 급등하지 않는 그런 대신 한 번에 무너지지도 않고, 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이 고점이냐 아니냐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 흐름이 유지 가능한 흐름이냐, 이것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조정이 나와도 완전히 분위기가 꺾이지 않고 매번 아래에서 정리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인다면 이건 아직 이야기가 끝난 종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스토리 아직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진행 중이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조정이 나올 때마다 회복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반등이 의미 없이 끝난다라면은 그때는 관점을 다시 한번 세워봐야겠죠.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 두 갈림길 중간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이 가장 위험한 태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이 원전이니까 어차피 원전이니까 무조건 상승한다 라는 그런 방치, 아니란 태도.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렇게 안 가는 거면 끝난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조급함, 포기, 쉽게 포기하는 거. 근데 둘 다 지금 자리에서 이 주주를 지치게 만드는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필요한 건요, 이 기대감이 아니라 자신만의 기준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당장 폭발력을 이제 기대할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 흐름이 유지되는지를 확인해야 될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강점은 하루 이틀의 주가가 아니라요, 시간이 지나도 이 스토리가 끝나지 않는다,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지금 당장 얼마까지 가느냐, 야, 이 두산에너빌리티 내일 십만 원 찍겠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아니라 이 종목을 어떠한 관점으로 가져갈 것인가, 이것이 훨씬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 지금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런 말을 들으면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결국 버티라는 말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들리실 수도 있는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무작정 버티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만약에 주가가 엄청나게 빠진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손실 보고 다음 종, 다른 종목 투자를 해서 손실 메꾸고 그렇게 해서 수익 더 가져가셔야죠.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리스크 안에서 이 종목을 바라볼 수 있느냐, 내 기준, 이 기준을 잡아서 그걸 점검하다, 점검해라 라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주주를 흥분시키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지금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태도를 지금 attitude를 지금 시험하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 이 기준을 잡으셔라. 그리고 감정적으로 대하지 마셔라. 객관적으로 하셔라. 그렇게 해서 기준을 잡으시고 대응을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나중에 찾아올 보상, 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 혼자서는 하기 어려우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나 시청자분들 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혼자서도 잘 하고 계시게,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 계시겠지만 그분들이 이제는 나는 수익을 조금 더 가져가고 싶다, 극대화해서 가져가고 싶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주식을 처음 시작하신 주주, 주린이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왼쪽에 보이는 소통방에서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 종목들 그리고 테마들, 시장 상황들 제가 전부 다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만의 기준 잡으시고 대응을 하셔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보시면은 지금 이 최근에 올려드린 게 이 삼성전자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삼성전자가 이번에 주가가 좀 올랐죠. 그래서 이번에 글로벌 랭크 이십에 진입이 됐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주가가 엄청 올랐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제가 전부 다 말씀을 해드리고요. 이러한 부분들 아니라 여러 가지 테마들, 바이오면 바이오, 로봇이면 로봇, 이차전지면 이차전지, 제가 관련된 종목들, 정보들 제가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정보들 받아가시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대응을 하셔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준 잡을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나 수익 더 가져가고 싶은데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가냐, 제가 영상 상단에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요. 숫자 구 하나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많이도 아니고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소통방 제가 입장 신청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비용 하나 받지 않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용 일절 받지 않는다라는 소리니까 이러한 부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원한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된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돌아와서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지금 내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리스크 안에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바라볼 수 있느냐, 이러한 기준을 잡아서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주주를 흥분시키는 그런 종목이 절대 아니고 지금 주주의 태도를 시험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 끝난 종목도 아니고요. 지금 당장 폭발할 이 급등이 나올 종목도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 이 큰, 이러한 큰 이야기 안에서 속도를 조절하면서 지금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다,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구간을 불안의 시간으로 보내느냐 아니면 정리의 시간으로 보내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경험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은 방향을 맞이하는 그런 날이 절대 아닙니다. 이 종목을 두산에너빌리티를 어떠한 기준으로 바라볼지 그것을 정리하는 날이라고 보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보면 조금 조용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이 스토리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이 스토리가 결말에 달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 이 보상이 다가올 것이다. 수익이 다가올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기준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게 자신만의 기준으로 대응을 해서 그렇게 하셔야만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 여러분들이 잘 못하겠다, 나 기준 자, 어, 잡고 싶은데 뭐부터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관련 기사 내용들이 정확한 건지 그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된다. 영상 좌측에 보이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도 받아가시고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하셔서 자신만의 기준으로 대응을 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소통방 그래서 어떻게 들어오냐? 제가 영상 상단에 이렇게 전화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요 숫자 구 하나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통방 제가 무료로 입장 신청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정보들도 얻어가시고요. 그렇게 해서 대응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해당되는 그런 또 무료 혜택 챙겨드리고 있어요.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무료 혜택 무엇인지 제가 뒤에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 받아가시고, 그리고 이 무료 혜택, 뒤에 말씀드릴 이 무료 혜택 받아, 받아보시면서 그렇게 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 제가 주식 처음 시작할 때처럼 이 손실 제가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러한 경험들 뭐 안 해도 되잖아요. 이 손실 안 봐도 되니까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처럼 이 손실 보는 경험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된다라. 숫자 구만 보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 받아가시고 무료 혜택 받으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시면 약속의 시간 세 시라고 해서요. 이 소통방 입장과 다르게 그 다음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두 번째 무료 혜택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종목명과 대응 방법, 핵심 내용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매일 두세 종목에서 많게는 네 종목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 제가 세 시 전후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두세 종목 보내드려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종목명과 그리고 대응 방법 그리고 핵심 내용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 소통방, 이 종가 매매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이 바로 루미르입니다. 루미르 오늘 고가 기준 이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지금 장중 기준 십육 퍼센트 상승세 보여주면서 주가는 이만 사백오십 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는요, 바로 미래에셋 벤처투자입니다. 오늘 상한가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도 그대로 보여주면서 주가 이만 이천백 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전에 고가 이 부분을 그대로 터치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 부분에서 이 상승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내림목으로 작용할 것인지 이 부분 지켜보는 것 또한 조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무료 급등주는요, 바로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 고가 기준 약 이십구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자, 지금 장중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십팔 퍼센트 상승세 보여주면서 주가는 십일만 구천이백 원, 삼백 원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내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 루미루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미래에셋 벤처투자 상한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한화시스템 이십팔 퍼센트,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당되는 무료 혜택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 소통방, 종가 매매방에서 대응을 하시고 이렇게 실제로 인-, 수익을 가져가셨다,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시면서 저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고요. 이 무엇보다 제 영상 처음 접하신 시청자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이 구독자분들처럼 수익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영상 하단에 적혀있는 이 링크 또는 전화번호 통해서 입장 신청만 하시면은 소통방 입장 그리고 종가 매매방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거고 수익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 딱 하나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추가적인 코멘트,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이제 덕분에 수익 가져갑니다. 얻어갑니다. 숫자 구 적어서 보냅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코멘트 적어서 숫자 구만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냥 숫자 구만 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입장 신청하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계좌에 달처럼 비춰줄 문선수였고요. 다음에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